안녕하십니까, 문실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제 그 스튜디오 촬영하는 법에 대해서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 설정은 시험 문제는 팬 포커스고요. 그다음에 조명 비율은 1대2, 1대2나 2대1이나 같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헷갈리지 마시고요. 무조건 보조광이 약하게, 그래서 1대2라고 설정을 하고, 그리고 색공간은 어도비 RGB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일단 시험장 입장을 하시면 이제 카메라를 리셋을 하셔야겠죠. 일단 카메라 리셋을 하시고, 이제 보자. 화질은 RAW 파일로 바꾸시고, 화이트 밸런스는 strobe로 번개 표시 바꾸시고, 색공간은 어도비 RGB, 나머지는 이제 감도는 100으로 설정을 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모리 카드를 받아서 이제 포맷을 하시겠죠. 포맷을 하시면 그때부터 시험이 시작이에요. 자, 지금부터 시험 시작됐다는 가정하에 이제 조명부터 조립을 하겠습니다. 일단 주광부터 조립을 할 거고요. 주광에는 umbrella를 장착을 할 거고요. umbrella는 이제 잘 펴서 장착하시면 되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장착을 하고 일단 전원을 켜줍니다. 모델링 라이트가 켜질 수 있게끔. 그리고 각도를 적당히, 지금은 대충 하는 거예요. 대충 조립이기 때문에 각도와 높이를 적당하게 그냥 대충 맞춰 놓으시고 바로 보조광으로 넘어갈게요. 자, 보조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디퓨저와 honeycomb을 쓰게끔 되어 있어요. 일단 honeycomb부터 조립을 해줄게요. honeycomb은 어떻게 조립하는지 말씀드렸고, 자, honeycomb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조명을 켜줍니다. 그리고 조명 각도도 적당하게 사물 쪽을 바라볼 수 있게끔 맞춰주시고 높이도 조금 올려줄게요. 자, 올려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디퓨저를 설치를 해야 되는데, 디퓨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접혀 있을 수 있어요. 모든 게 다. 그래서 이것도 다 펴주십니다. 일단 시험장마다 설정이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시험장은 이거를 다 직접 해야 되고 어떤 시험장은 직접 안 해도 되는 곳이 있습니다. 저는 시간이 제일 오래 걸리는 방법으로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지금 다 조립을 하는 걸로 할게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제 말을 믿을 거니까. 저는 이건 다 5분 안에 이제 하겠다고 말씀드렸죠. 5분 안에 이 조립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너무 이렇게 긴장만 안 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사실 긴장해서 떨어지는 거죠. 저도 긴장해서 한번 떨어졌고요, 시험에. 그렇게 사진을 오래 했는데. 자, 이렇게 천을 조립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이런 거 떨어뜨리시면 감점될 수도 있어요. 안 떨어지게끔 <laughs> 조심해서 하시고, 자, 그리고 시험장마다 이렇게 집게가 더 있으면은 이 밑에다가 달아주셔도 돼요. 밑에 다는 건 이 디퓨저를 올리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디퓨저를 보조광 앞에 위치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높이를 적당히 올려주실게요. 그 다음에 집게가 여분이 있다면 이 디퓨저가 펄럭펄럭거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래쪽에도 조금 더 무게추처럼 이제 집게를 달아주겠습니다. 이렇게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경광 키면 되겠죠. 일단은 다 키세요. 이따가 끄겠지만. 자, 요렇게 다 키시는데 대충 지금 한 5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5분이 좀 채 안 걸렸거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이제 사물을 배치를 할 겁니다. 자, 사물 배치는 이제 카메라를 좀 치우고 보여드릴게요. 자, 사물 배치할 때는 이제 카메라 쪽 위치에서 해야겠지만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야 되니까 반대쪽에서 할게요. 자, 팬 포커스라고 했으니까 사물의 배치 간격을 조금 짧게, 너무 많이 벌리지 않게끔 할게요. 왜냐면 심도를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번에 제가 새로 안 사실인데 평가 기준이라는 문서를 제가 큐넷에서 찾았어요. 여러분들도 검색해 보시면 찾을 수 있는데, 거기 보면은 사물의 배치와 그다음에 우리가 찍을 때 framing이 조형적으로 되었는가를 평가하겠다는 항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열을 조금 독특하게, 독창적으로 하시면 점수를 조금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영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일렬로 배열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게 V자로 배열을 한번 해볼게요. 무슨 얘기냐면 맨 앞에 피사체를 하나 놓고, 그리고 이제 보조 피사체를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끝에다가 피사체를 하나 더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메라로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는 거예요. 요렇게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는데, 여기서 이 간격을 팬 포커스이기 때문에 조금 좁혀줄게요. 이런 식으로 좁혀서 배열을 하시고, 앞에서 봤을 때는 이 사물들이 겹치지 않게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대략적으로, 이따가 우리가 촬영할 때 더 세심하게 할 겁니다. 일단은 지금 대략적인 걸 잡는 건데, 이렇게 앞에서 보셨을 때 이 사물들이 겹치지 않게끔 배열을 해줍니다. 시험 문제에는 뭐 30%까지 겹쳐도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일부 시험장에서는 절대 겹치지 말라고 오리엔테이션 때 말씀드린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겹치지 않게 배열을 하실게요. 이렇게 배열하시고 이제 요 수험 번호표와 그다음에 컬러 차트를 열어서 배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컬러 차트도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배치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살짝 삼각대처럼 세워서, 자, 이렇게 배치를 하시고, 자, 이러면 배치가 끝난 거예요. 지금 총 한 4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조명 조립부터 시작을 해서. 자, 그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되죠. 이제 조명을 측정하시면 됩니다. 제가 비율 1대2라고 가정을 한다고 말씀드렸으니까 1대2로 만들어 볼게요. 팬 포커스이기 때문에 가능한 한 높은 조리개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시험장에서는 이 조명의 출력이 센 거를 쓰는 시험장도 있어요. 뭐 일부는 아닐 수도 있지만 서울 시험장 같은 경우에는 1000와트 조명을 사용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팬 포커스가 나오면은 정말 조리개를 더 큰 조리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서울 시험장이라면 한 F22 정도를 목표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이외의 시험장 중에 이제 500와트나 600와트 쓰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는 F11에서 16 정도로 생각을 하고 이제 조명을 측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명을 맞추기 전에 일단 주광의 각도를 먼저 맞춰야 돼요. 여기서는 이제 사물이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지금 보시면 우산의 광원이 지금 사물 쪽으로 쭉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실게요. 자, 제가 손으로 찍고 있어서 좀 흔들리지만 보시면 이렇게 전체가 다 이 테이블 위로 내려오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밑에서 봤을 때 이쪽에 광이 다 떨어질 수 있게끔 이렇게 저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반대쪽 보조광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조광도 반대쪽에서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저 광원이 이 밑으로 떨어질 수 있게끔. 지금 이 환경에서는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지금 조명을 켜놨는데, 그래서 지금 이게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이 스튜디오에서 이 모든 조명을 다 끄면은 여기에 모델링 라이트가 보일 거예요. 광이 여기 골고루 다 떨어질 수 있게끔 이 우산의 각도 이런 것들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조명을 측정을 해볼게요. 동조기와 노출계를 드시고요. 일단은 제 조명은 600W 조명이기 때문에 일단 1분의 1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1분의 1로, 실수했네요, 여기서. 자, 조명 보조광하고 배경광 끄고 시작할게요. 끄고 배경광도 끄겠습니다. 자, 배경광도 전원을 껐고요. 왜 이렇게 끌 건데 <laughs> 다 키라 그랬냐면 이게 안 보여서 그래요. 시험장에서는 굉장히 어둡기 때문에 일단 모델링 라이트를 다 켜놓고 이 조립과 배치를 하는 게 쉽기 때문에 처음에 다 키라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일단 주광부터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16이 나왔고요. 조리개가 다시 한번 자, 측광은 한 두세 번 정도, 많게는 5번 정도까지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걸 여러 번 하시면 오히려 감독관들이 좋게 봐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측광은 좀 여러 번. 왜냐면 이제 조명이라는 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자, F16이 나왔고요, 일단. 그러면 이제 보조광을 켜고 보조광을 측정을 할 건데, 이 상황에서 이 주광을 끄고 보조광으로 가면은 굉장히 어두워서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조광 먼저 켜고 다시 주광을 끌어올게요. 자, 이렇게 끄고 이쪽에서 보조광을 측정을 하겠습니다. 보조광도 일단은 1분의 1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조명 비율이 1대 2라고 했으니까 한 스톱 차이가 나면 되겠죠? 아까 주광이 16이었으니까 보조광은 11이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보조광 측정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11과 3분의 1, 11과 숫자 3, 그러니까 3분의 1 스톱 오버로 나왔으니까 보조광을 조금 내려서 다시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2분의 1에서 조금 위쪽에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세팅은. 자, 이때 조명 한번 만졌으면 테스트 버튼 눌러서 이미 충전된 거 버리고 그 다음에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지금 8과 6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올려줄게요. 조명을 아주 조금만, 한 칸 정도만 올리면 될 것 같아요. 자, 테스트 버튼 눌러서 조명 리셋하고 다시 한번 측정을 해서, 네, 지금 11이 나왔습니다. 네, F11이 나왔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보조광이 끝났잖아요. 그럼 이제 배경광을 켤게요, 일단. 그리고 보조광 끌어가겠습니다. 자, 이번 시험부터는 이 배경광에 대한 비율은 없어졌어요. 그런데 지금 배경광을 켜고 왜 측정을 하냐면, 배경광이 잘 보이려면 주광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밝아야 됩니다. 그때 제일 잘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색 배경이 있다 그러면 사실 거의 비슷하게만 맞추셔도 배경광이 잘 보일 겁니다. 그러면 F16으로 맞추면 되겠죠. 일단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조명은 주광이 600W고 지금 배경광이 600W예요. 그럼 같은 조명이잖아요. 그런데 이 배경광은 지금 이 배경면과 굉장히 가깝게 있기 때문에 1분의 1로 측정하시면 굉장히 강한 조명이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16분의 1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16분의 1로 세팅을 했고요. 자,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측정할 때는 요 사물들과 비슷한 높이에서 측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16과 8이 나왔어요. 뭐 반올림이나 반올림을 하게 돼도 앞으로 16이 나오겠지만, 조금만 더 올려서 16 근처로 만들어 볼게요. 자, 테스트 한번 누르고 지금 16과 5가 나왔군요. 아, 오히려 약해졌네? 뭘 잘못 만졌나 보다. 자, 다시 한번. 자, 16과 8. 그러면 8분의 1까지 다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측정. 자, 16에 1이 나왔습니다. 한 두세 번 정도 더 측정해 줄게요. 이렇게. 16에 5가 나왔으니까 일단 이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 모든 조명을 다 측정을 했으니까 이제 모든 조명을 다 킬게요. 동시에 측정하기 위해서 주광 켜고 보조광 켜고, 자, 이 상태에서 카메라 방향으로 노출계를 겨누고 조명을 터트려서 이제 측정을 합니다. 지금 11에 9가 나왔고요. 다시 한번 11에 9가 나오고 있어요. 다시 한번 11에 9, 11에 9가 나왔으면 16으로 촬영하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그럼 지금 딱 제가 촬영하고 있는 저 카메라의 카운트는 이제 15분이 지났거든요. 근데 제가 앞에 인사말하고 이런 거 다 하면은 아직 15분이 안 된 거죠. 아마 여기 옆에 타이머 제가 달아놨을 텐데 지금 여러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10분이 생겼습니다. 지금부터 10분 동안 우리는 카메라를 조작을 하고 framing을 하고 그다음에 저 사물들을 미세 조정을 하게 될 거예요. 지금 카메라 위치 바꿔서 촬영해 볼게요. 자, 앵글을 바꾸기 위해서 지금 촬영하는 카메라 위치를 바꿨어요. 자, 지금부터 촬영을 할 건데, 자, 우리가 사물을 배치를 했잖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이제 framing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10분 동안 우리는 촬영을 할 거예요. 카메라를 일단 조작을 해볼게요.
자, 사물은 센터에 놓고요. framing을 해주겠습니다. 초점거리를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초점거리 70mm로 하겠습니다. 70mm. 그러면 이제 70mm에서 우리는 삼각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좌우 여백이나 이런 걸 봐야겠죠. 오케이. 저 동조기를 결합 안 했네요. 제가 동조기 결합을 하고 일단 그 다음에 아까 16이었죠. 촬영 노출이 F16. 자, 설치를 하고요. 지금 일단은 문제가, 사물의 문제는 일단은 지금 뒤에 있는 사물이 그 상표가 잘 안 보여요. 일단 이 사진이 제품 사진이라는 거 가정을 한다면 이 상표들이 잘 보이는 게 좋겠죠. 그래서 조금 돌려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일단 제가 편의상 1, 2, 3이라고 할게요. 앞에 있는 게 1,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3. 근데 2번에 1번과 2번이 앞에서 봤을 때 그 간격과 1번과 3번의 간격이 좀 달라요. 그러니까 2번을 좀 옮겨서 그 간격을 좀 맞춰줄게요. 그리고 2번도 조금 돌려서, 한글 있는 쪽으로 해야겠다. 한글이 있는 요 상표가 보이게끔 돌려줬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테이블이 조금 보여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조금 옮겨서 다시 framing을 잡아줄게요. 시간 충분히 있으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프레임 보면서 느긋하게 이렇게 수정해 나가시면 됩니다. 지금 3번이 조금 바깥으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옮겨줄게요. 자, 이렇게 옮겼으면 반드시 파인더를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눈으로 볼 때랑 카메라 파인더로 볼 때랑 완전 달라요. 그래서 꼭 파인더를 보시고요. 컬러 차트를 조금 더 안쪽으로 넣어줄게요. 겹치지 않는 범위에서. 자, 그 다음에 이 수험 번호도 조금 더 안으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자, 그리고 배경광이 지금 이 사물의 바로 뒤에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배경광을 좀 수정을 해줄게요. 지금 보시면 배경광이 있는데 이 배경광, 이 원이 지금 이 카메라에서 봤을 때 이 사물 뒤에 딱 오질 않았어요. 지금 살짝 오른쪽에 있어요. 그래서 조금 왼쪽으로 옮길 거예요. 이렇게 옮기고요. 그리고 다시 파인더로 가서 볼게요.
지금은 좀 너무 많이 온 것 같아요. 조금만 옆으로 옮기고요. 다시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일단 지금 사진을 보여드리니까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찍었을 때 사진을 보시면 지금 뒤에 배경광이 좀 많이 위에 올라가 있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저는 이 배경광을 이 사물의 정 뒷면에 그 원형으로 이제 나오게 해주고 싶거든요. 일단 찍었는데 이렇게 나왔으면은 지금 보니까 배경광이 오른쪽으로 좀 쏠려 있고요. 첫 번째는. 그 다음 각도가 살짝 위쪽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왼쪽으로 이동을 시키고 각도를 좀 밑으로 꺾어 볼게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사진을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각도를 조금 밑으로 내려볼게요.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사진을 봅시다. 파인더로 보시면, 네, 그리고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두 번째 사진 찍었고요. 일단 첫 번째 사진보다는 내가 안 보이네. 첫 번째 사진보다는 배경광이 가운데로 왔어요. 하지만 조금 더 왼쪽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왼쪽으로 좀 돌려줄게요. 자, 그리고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디퓨저가 좀 일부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디퓨저 위치를 좀 조정해 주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보이면 안 되거든요, 시험 문제에. 자, 카메라 위치로 와서 다시 한번 보고요. 네, 디퓨저도 지금 안 보이고 있고요. 세 번째 사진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이렇게 촬영하면은 네, 제가 볼 때는 괜찮은 것 같고요. 포커스 한번 볼게요, 이번엔. 자, 두 번째 사물 잘 맞았고, 세 번째 사물에 이거를 사실 안 맞긴 했어요. 근데 그렇다고 아예 안 맞은 것도 아니긴 해요, 지금. 그러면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광량을 높여서 더 큰 조리개를 쓰던지, 아니면 초점 위치를 좀 바꾸든지. 근데 이게 피사계 심도의 원리가 있어요. 그 제 영상 중에 하나 찾아보시면 피사계 심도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커스를 두 번째 사물로 옮겨 볼게요. 그러면 저 뒤에도 맞고 앞에도 맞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사물에 포커스 넣었고요. 자, 찍어 볼게요. 자, 봅시다 한번. 일단 뭐 두 번째는 당연히 맞았겠죠. 두 번째 포커스를 넣었으니까. 첫 번째 포커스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포커스 들어갔어요. 이렇게 팬 포커스 촬영을 하실 때는 포커스를 일부러 뒤쪽에 놓으셔도 다 맞을 수 있어요. 이거는 사실 연습을 좀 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집에서 뭐 깡통 3개 세워놓고선 이 간격에서 이 조리개에서 두 번째에다 포커스를 넣어도 모두가 다 포커스가 들어가는지 이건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본인 카메라가 있으시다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찍은 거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게 조금 뭔가 불안하다 싶으면 마지막 방법은 첫 번째에다가 포커스를 넣고 조리개를 임의로 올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F16으로 지금 조명을 맞췄습니다. 근데 F19나 F22로 찍게 되면은 사진을 언더로 찍는 게 되겠죠. 노출이 안 맞는 거죠, 일단. 그런데 포커스가 안 맞는 것보다는 노출이 안 맞는 게 오히려 감점 폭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이제 팬 포커스인데 팬 포커스를 못했으면 아예 실격이 될 수도 있는데, 조리개를 한 단계 올리고 노출을 언더로 찍더라도 팬 포커스가 들어갔기 때문에 실격은 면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한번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첫 번째 사물에 포커스 맞추고요. 조리개는 22로 조여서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찍었을 때 지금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당연히 사진은 어두워졌어요, 먼저 사진보다. 그런데 뒤쪽에 포커스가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게 유튜브로 보시다 보면은 정확하게 안 보일 수는 있는데 어쨌든 지금 제가 볼 때는 포커스가 들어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딱 여기까지 했을 때 지금 제 카메라의 러닝 타임이 8분 50초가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면 아직 시간이 뒤에 남은 거죠. 지금부터는 이 모든 걸 다 원상복귀 시키시고 이제 퇴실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1, 2, 3, 4단계, 5단계까지 이제 철수까지 한다면 5단계겠죠. 이렇게 시간을 지켜가면서 이제 마인드 컨트롤을 하시고 당황하지 않게끔 관리를 하신다면 저 시간의 압박에서부터는 벗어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보시는 분들이 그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제 문 실장 너는 이걸 맨날 컨텐츠 만드냐고 맨날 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뭐 사진도 지금 사진 찍어서 밥 벌어먹고 있는 사람인데 우리랑 같겠냐. 그쵸? 제가 당연히 잘하는 게 맞습니다. 당연히 저는 이거를 굉장히 많이 해봤어요. 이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부터 해봤고, 그 다음에 이거 외에도 조명을 다루는 거, 카메라를 다루는 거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보다 훨씬 많이 했기 때문에 익숙한 게 맞습니다. 그런데 제 경험상 5분 동안 조립하고 5분 동안 이 사물을 배치를 하고 5분 동안 조명을 측정하고, 이게 단순히 제가 그냥 만들어낸 게 아니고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단계에 맞춰서 시험을 진행을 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실장이었습니다.